파헤치고 싶은 게 있다면 낄낄닷컴 티비 슈팅게임 텐가이 전국 블레이드를 파헤쳐보자. 사이크에서 만든 전국 시리즈 세 편 중 두 편으로 시리즈명은 전국 에이스이다. 해외용으로 텐가이 티엔지에이아이 라는 이름으로 발매되었다. 슈팅 게임들은 보통 종 스크롤로 출시되어 적을 무찌르며 위로 나아간다. 횡 스크롤 게임의 경우 지형 지물을 만들어 이를 뛰어넘거나 구멍으로 빠지는 등의 액션이 있지만 텐가이의 경우 방향만 종에서 횡으로 바꾼 것에 불과하였다. 전국시대의 동쪽의 평야를 지배하던 명장이 어느 날 갑자기 돌변하여 요괴군단을 부하로 두고 생명사냥이라는 이름으로 귀천없이 여자만을 강제적으로 성으로 잡아간다. 그러던 중 서쪽의 후치공주까지 잡히게 되었다. 공주는 그가 젊은 영인의 영혼을 모아 궁극의 생물을 창조하려는 무서운 음모를 알게 된다. 그것은 사람의 혼을 먹으면서 성장하고 마지막으로 후치공주를 흡수하여 완전체가 되어 세계를 파멸시키게 된다는 것이다. 공주의 의식까지 남은 시간 하루뿐이다. 마지막 희망으로 공부는 갑오 비창석을 성 밖으로 날려버린다. 이 장면이 바로 오프닝이다. 이 비창석으로 인하여 다섯 명의 용사들은 맨몸으로 날아 다닐 수 있게 된다. 플러스 히든 캐릭터 아인. 과연 용사들은 공주를 구해낼 수 있을까? 각 캐릭터마다 고유의 폭탄과 차지샷이 존재한다. 이 차지샷을 좋아하는 유저가 많아 하간에 아인이 압도적인 픽을 보였다. 분기 선택에 따라 오 스테이지 게임의 난이도와 결말이 달라진다. 독특한 시스템 중 하나는 적에게 접촉 시 라이프를 잃는 것이 아니라 파워를 잃는 시스템이다. 히든 캐릭터를 포함하여 총 육 캐릭터가 등장한다. 게임의 이름과 같지만 주인공은 아니다. 성능이 가장 좋지 못한다고 평가되며 메인 웨폰의 경우는 평범하고 상화 범위가 넓고 서브 웨폰의 경우 발사 한도가 사에서 십으로 높다. 차지샷은 새를 일직선으로 날려 관통하며 데미지를 준다. 폭탄의 경우 유일하게 이동 발사식이다. 흑막인 영주에게 자기의 몸을 빼앗기고 기계화가 된 여자 인간이다. 밸런스 파괴형 극강의 캐릭터로 평가받으며 one coin clear 시 가장 사랑받는다. 차지샷은 엄청나게 압도적인 데미지로 중형 기체들의 경우 power up 상태가 일 단계일 때에도 차지샷 한방에 터져버린다. 폭탄의 경우 화면 전체에 데미지를 주는데 시전시간 동안 움직이지 못하고 위력이 매우 약하다.
폭주해서 흑막이 되어버린 아버지를 막기 위해 일어난 젊은 검사이다. 메인 웨폰은 게임 내에서 상화 범위가 가장 넓다. 서브 웨폰은 등 뒤에 있는 거울에서 샷이 나간다. 차지 샷은 거울에서 연사성이 뛰어난 데미지가 낮은 관통 속성의 샷이 매우 빠르게 나가며 파워가 높을수록 하나씩 추가되는 식이다. 폭탄은 전체기 셋 중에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다. 불 뿜는 원숭이 소크라테스를 끌고 다니는 닌자 소녀이다. 서브 웨폰은 파워가 일에서 삼 개일 때는 앞쪽 위아래로 표창이 날아가고 네 개일 때는 뒤쪽 위아래로도 날아가게 된다. 차지샷의 경우 소크라테스가 불을 뿜어서 공격하는데 보기와 달리 범위가 긴 편이다. 폭탄은 인법꽃의 춤은 하가네와 비슷한 전체기이며 움직이지 못한다. 전작에도 나온 하지만 전작의 빈유 무녀와 동일인인지 심하게 의심되는 거유 무녀이다. 메인 웨폰은 분사형이고 서브 웨폰의 발사 한도는 최대 네 개이고 발사된 서브 웨폰이 모두 없어져야 재발사되다. 유일하게 차지 샷을 한 번에 여러 번 쓸 수 있고 느리게 가다 조금씩 빨라지는 형태이다. 폭탄은 부족이 날아가 원형으로 데미지 플러스 탄소고를 하는 방식인데 효과가 영 점 칠 초 뒤에 활성화된다. 당시 지나가는 길도 멈추게 만들었던 숨막히는 오프닝으로 상당히 인기를 끈 캐릭터이다. 스마트폰 버전에서는 검열 때문인지 슬픈 일이 발생했다. 숨겨진 캐릭터이자 사기 캐릭터 중 하나이다. 메인 웨폰은 하가네와 같이 상화 범위가 좁은데 서브 웨폰은 관통 속성의 샷이 나간다. 차지 샷은 등 뒤에 있는 칼을 휘두르는데 차지 시간이 매우 짧아서 칼만 휘두를 수도 있다. 폭탄은 기술 이름 외침과 함께 아인의 형상이 사 번 공격한다. 고르는 법은 캐릭터 선택창에서는 위로 삼 번, 아래로 삼 번, 위로 칠 번을 입력하면 나온다. 당시 조이스틱 박자에 맞춰 딱딱딱 딱딱딱 딱딱딱딱딱딱딱으로 말하고 손을 조이스틱을 흔드는 신용을 하면서 외웠다. 오 스테이지 뒤에 분기가 있는데 일 인 플레이 시에는 위쪽 루트, 정면 돌파, 와 아래쪽 루트, 비밀 통로, 엔딩이 다르다. 위쪽 루트의 엔딩은 개그 엔딩인 아인을 제외하고 매우 암울하다. 다만 그나마 유니스가 제일 해피에 가깝다. 또한 사이코 게임이니만큼 개그 엔딩들이 상당히 많다. 그러면서 왠지 백합 엔딩도 많다.